오케이, 이번 솔로 raid deck 컨셉은 저 스노우 화이트 없는데 덱 어떻게 짜요? 입니다. 일단은 랭커 선생님들의 덱을 한번 구경해요. 그냥 라피가 그냥 님들아 뒤에 복사던데요. 근데 지난번 솔레도 그렇고.
백성이 원하는 순한 일이야.
Oh my god! Wow! 와, 씨, 220원? 그러네. 역시 1구는. 와, 뭐야 이거? 아니, 흑엘 안 써요? 이 진짜임? 난 써야 될 것 같긴 한데. 와, 그냥 체급이 씨. 내가 진짜 나 솔로 레이드 시뮬레이션 잘할 때 상상솔레 개많이 쳤거든요. 일단은 수니스가 없으면 전격deck가 완성이 안 된다는 결론에 이르러 버렸음. 상상솔레 한 3000바쯤 치고 나서. 아니 진짜로 이게 있는 사람들이나 없어도 된다고 하지. 이게 진짜 전격deck에 개고수 판단하고 싶은데. 일단은 샷건 덱. 아니 근데 이 사람들 블랑 어디다 썼어? 아니 no no 블랑 이거 뭐죠? 아, 나 타워 오른다고 블랑 오버작 줬는데. 아, 여기 블랑 쓰네. 편안. 그치, 블랑 쓸 수 있잖아. 든든하다. 일단은 그러면은 바소다 오버를 해주자. 이게 진짜 개고수 판단이. 인정하지 님들아. 어, 개 뉴비 판단. 오, 아, 지렸죠? 수준. 아, 아니 이거 뭐임? 야, 아니 우코 모름 님? 엥? 아, 진짜 화딱지 이따시. 오, 좋다. 한 번만, 한 번만 맛만 보자. 이것도 맛만 보자. 오, 좋다, 좋다. 오, 그렇죠? 좋은데요? 다 뽑았는데? 아, 뭐 게임이 어렵나? 어려울 수도 있지. 괜찮아. 걱정하지 마. 상대 나잖아.
옷은
어디 가는지 알려주시면 안 돼요?
세상 이상해요. 이번 솔레는 흑해를 잘 안 쓴다는 게 이해가 안 돼. 난 아직도 흑해를 갇혀 사는데도 클로드를 결국엔 못 쓰나? 씨, 너 해. 내가 봤을 때 네 자리야.
안 하고 있었다.
이게 맞아. 와, 이브 자리가 없다. 어떡해? 나가.
우리의 무기로도 랩처를
일단은 spec up 좀. 하, 오늘도 못 먹었어? 그냥 박을게요. 네, 그냥. 붙이면 되잖아, 붙이면. 좋됐다, 좋됐다, 좋됐다.
건실하게 건실하게. 그렇죠! 응, 수고. 건실은 씨 새끼야 인마. 건실하면 씨 3퍼 언제 칠 거야? 얘네 중에 그 오버 안 되네. 그렇죠. 이런 애들 있거든요. 이거 오버 전화 좀 해주자. 오, 세 줄 좋은데요. <gasps> 아니 왜 이게 여기에. 미치겠네 진짜. 아, 토브 해주지 말고 누아로 하나 해줄걸.
조용히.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한 바퀴. 와, 피 닳는 거 뭐야. 와, 이거 막아야겠다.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
와, 딜 보소?
조금만
재밌는데? 큰일 났다. 이거 코어가 있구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의 모든 것은 빠르게
와, 그럼 이거 코어 있고 파츠 있는 솔레야?
보글보글.
아, 이거 뭐 아까 300원 나왔다고 했을 때 그 정도가 했는데 나올만하네. 부위가 어디 있으실까? 아, 색상별로 나온다고요? 아, 저거구나. 아, 저거다. 아, 저렇게 파츠가 또 나오는구나. 잘 만들었다.
왕국을
그냥 맞아도 될 듯 이거. 재밌다 근데. 뭔가 움직이는 거 보는 맛도 있고. 50억? 아쉬운데?
한 달 기다리고 3분 치니까 행복한데 이거 맞아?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의 모든 것
버그임 사실. 님들아, 레드우드 써봐요. 실화임? 여기 이거 꿈이에요? 진짜예요 이거?
네?
와, 지렸다. 이거 개 아픈데? 와, 이거 된다고? 이거 버틴다고? 와! 야, 이제 진짜 크라운이 다르긴 하구나. 와, 개세다. 재밌는데? <laughs> 와, 잠깐만, 비상. 이거 레크를 쓰면은 이거 리타라 가지고 레전드 초비상인데요, 이거? 이 확장 파츠가 6개가 합쳐지는 구간이 있나봐, 님들아. 일일이 선수 하나하나 다 깨라고? 오케이, 오케이. 기믹에 대한 이해? 사소해? 기다려봐. 근데 이거 이러면 블락 넣어야, 블락 넣고 나 티해야겠는데, 이거? 여기 무조건 그 버스트 잘 차는 뭔가 기믹이 있을 거야. 너무 아픈데, 근데 이거? 아, 미안, 미안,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정, 진정!
살았죠? 이걸 살아?
당신의 운을
아이고 죽었다 이불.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나는 나를 위해.
야 이거 <laughs> 이거 나보고 하나씩 부시라고? 야 미친 거 아니야? 야 이거 아니잖아.
이대로 단숨에.
와 이거 한 땀 한 땀 이거 된다고? 야야야야야! 와 진짜 야 이거 말이 돼? 아니 이걸 한 땀 한 땀 어떻게 부셔요? 이번에 난이도 너무 높은데요 님들아? 이거 어떡함? 하지만 재밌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아니 뭐 이런 걸 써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내가 저 컬러 파츠를 못 깼구나. 아니 근데 저게 바로 깰 수 있나 저게? 21억? 흑엘측은 좀 기대감 낮긴 하네.
열정!
와 이거 야 나 이거 엄폐 안 한다 쏘고. 이거 엄폐하면은 3stack 절대 못 사. 하지마 그냥.
붙어라. 빌랑과 샤페인이에요.
뭐임 이거 한 1stack도 안 쌓인 거임?
붙어라.
와 실화냐?
붙어라. 나의 붙어라.
1시간 뒤. 붙어라 나의 열정 나의 의지.
이 정도면
뭐야 나 110억 쳤는데? 버그야? 아니 이렇게 쳤는데 110억이라고? 와, 야 이거 버그다. 아니 이게 말이 돼? 진짜 이거 이러면은 진짜 3포컷 개높겠다. 내 기준으로 생각하면 3포컷 140억임. 140억?
사서 가볼까?
이거 김기션 보여주나? <laughs> 되겠냐고요 이 사람들아. 지난번에 글러트니 1등 덱 몇 억이었지? 지난번에 220억 아니었나요 1등? 제가 하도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나네. 3퍼가 125억이었고 랭커가 제 기억이 220억이었던 것 같은데 아닐 수도 있음. 제가 청년 치면대 솔로 할 때만 반짝반짝 떠오르는 편이라. 그거는 이제 뭘 보면 알 수 있냐. 이 김기션의 그 유튜브에 들어가서 220억 맞네. 와 기억력 지리죠 님들아. 어떤? 이 솔로 레이드 할 때만 머리통이 번뜩번뜩 하는 편 어때요? 맞잖아 220억! 지난번 글러트니 솔레 1등. 이 의론에 의거하면은 3퍼 치려면은 145억, 150억? 어쩌면 김기션도 이거 혹시? 이거 모릅니다. 되겠냐 이씨 새끼들아. 자, 와 이만큼 딜 이만큼 넣었습니다.
한번 지운 씻어야겠네.
일단 라피 레드우드가 굉장히 강하네요. 자, 이번 솔레 점수 잘 내는 방법, 라피 레드우드를 키운다 입니다.
와, 이거 말이 되냐? 아니, 이브야! 아니 미아라가 더 센 거는 당연한데 이 3분의 2는 좀 아니지 않냐? 그래도 약간 좀 비등비등스하게 져야 되는 거 아니냐, 인간적으로? 이브 777이긴 한데 좀 쌀먹인가요, 이거 마인드? 날먹이라고요? 그 정도야? 17, 10 하자고요? 아니 근데 일단은 좀 시간 지나고 나서 해보자. 다음 철갑 1년 뒤에 올 수도 있잖아, 님들아.
어그로 좀 부탁해요. <laughs> 못 짜놓고 서 있어요.
어? 잠깐만, 18억? 아까보다 센 거 같냐 왜? 사소해. 그래도 일단 점수 박제했다.
이제 들어가자.
126억? 치타할 때 이거보다 더 많이 치면 되잖아. 캬, 박제 성공. 목 닦고 기다리라고요. 님들 뭐 치타하게요? 저한테? 저를 상대로?